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네, 오늘은 올해 기준으로 제가 직접 구매했거나 여러 곳에서 서포트 받은 제품들 안에서 코디하면서나 평소에 자주 입었다라고 생각하는 팬츠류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봤습니다. 네, 사실 맘 같아선 굉장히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루하실까봐 여덟 가지로 한번 추려봤고요. 한번 간단하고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서스테인의 더블니 팬츠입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는 사 사이즈입니다. 네, 이 팬츠는 제가 여름이랑 가을 넘어갈 쯤까지 엄청 자주 입었었죠. 아마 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좀 많이 보셨을 건데, 일단 이 팬츠를 자주 입을 수밖에 없었던 점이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들과 뭐 색매치도 굉장히 편했고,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가 핏감입니다. 이렇게 세미 오버한 핏으로 나와서 약간 골반에 걸쳐 입어서 이렇게 내려 입었는데, 이렇게 내려 입었을 때는 좀 적당히 와이드한 느낌으로 이렇게 입고 다녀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와이드한 느낌으로 입고 다녔고, 또 제가 상의를 굉장히 많이 넣어 입고 다녔는데 그 핏을 보여드리자면, 네, 이렇게 넣어 입은 모습을 보여드리면 배꼽 밑에까지 좀 끌어올려서 넣어 입고 다니면 약간 세미 와이드한 그 감이 확실히 이렇게 도드라지는데, 아, 이 핏감이 진짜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핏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세미 와이드한 핏감 덕분에 이런 얄쌍한 쉐입의 레드윙 아이언 레인저와도 잘 어울리고 그렇지 않은 신발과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좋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팬츠의 주 매력 포인트는 어, 이 워싱 덕분인지 이렇게 희어멀건하게 느껴지는 색감이 되게 은은하고 오묘해서 그냥 간단하게 티셔츠랑 받쳐 입어도 바지 하나만으로 충분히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라 이 팬츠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컬러가 올리브긴 하지만 쉽게 볼 수 있는 올리브 색감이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칼하트윕의 레귤러 카고 팬츠 모라가입니다. 제가 현재 입은 사이즈는 삼십사 사이즈입니다. 일단 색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 베이지 팬츠마다 베이지 색감들이 조금씩 다 다르잖아요. 제가 가장 이상향으로 꼽는 그런 컬러감이 나왔다고 생각이 들었고, 이 모라가 팬츠의 소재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제 오가닉 코튼 트윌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어, 이 소재가 막 입을수록 더 멋있어지는 소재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크면서는 아니지만 어렸을 때 피부가 좀 민감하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조금 고려하는 부분이 또 이렇게 살에 닿았을 때 착용감을 좀 신경을 쓰는 편인데, 이런 소재 덕분에 되게 착용감도 현재 굉장히 부드럽고 편합니다. 그리고 이 팬츠는 진짜 무릎으로 쓸고 뭐 돌고 뭐 다 해도 오히려 그런 데미지가 가야 더 멋있어지는 디자인과 소재라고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이즈에 따른 핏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지금 현재는 이렇게 골반에 좀 걸쳐서 살짝 루즈한 핏감이 감돌게 했습니다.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 루즈한 핏이 나온다고 생각이 들어서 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고, 또 다른 핏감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잠시만요. 바로 세팅해봤습니다. 밑단에 조임끈이 있어서 그 조임끈을 살짝 조인 다음에 핀 롤업처럼 이렇게 말아 올려서 이렇게 허리를 배꼽 밑까지 이렇게 올려 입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저스트한 핏감이 감돌면서 이 카고 팬츠라는 디자인과 소재가 이 핏과 이 감성과 잘 맞물려서 굉장히 자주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위캔더스의 드래기 워크 팬츠입니다. 제가 선택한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고, 제가 이거를 구매했을 때 그냥 엑스라지 사이즈만 입어보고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네, 혹시나 이제 감히 추천을 드리자면 더피디가 이 팬츠의 다른 색감을 갖고 있어서 한번 라지 사이즈를 봤는데 제 체구 기준으로 라지 사이즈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총기장이나 허리 크기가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라지 사이즈가 좀 더 편하게 코디하기도 좋고 착용하기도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그리고 어쨌든 제가 이 팬츠를 또 자주 입게 되고 코디를 했던 이유가 색감이 굉장히 이쁘고 빈티지하게 나왔고 이런 빈티지한 신발들과도 굉장히 잘 어울렸고 또 이 와이드한 핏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화려한 패턴이 들어간 신발과도 이 스트레이트한 핏감 때문인지 은근 잘 어울려서 또 손이 자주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여행 갈 때 이 팬츠를 입었었는데 데베시옹의 보트 슈즈가 좀 화려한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이 팬츠랑도 굉장히 잘 맞물려서 잘 입고 다녔고요. 지금 제가 현재 신은 스카르파 신발처럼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런 빈티지한 색감과 또 질감을 가진 신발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이런 스카르파 신발의 무드를 좋아해서 이 신발의 쉐입과 색감이 이 팬츠의 색감과 핏에 또 잘 어울려서 제 취향과 잘 맞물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가 카펜터 디테일도 굉장히 좋아해서 개인적으로는 편하게 착용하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칼하트윕의 오지 싱글니 팬츠 노루크 데님입니다. 제가 선택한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청주 편집샵인 굿럭스토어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그때 사이즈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냥 바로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많이 빠졌던 제품이라 당연히 현재는 좀 구하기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 팬츠는 이제 뭐 평소에도 자주 입었지만 연습할 때 굉장히 자주 입었습니다. 무릎으로 쓸고 뭐 바닥을 거의 이걸로 닦다시피 하면서 막 굴리던 팬츠인데도 지금 보시면은 거의 새 거 같지 않나요? 칼하트 윕답게 내구도도 굉장히 좋게 나왔고 어, 연습복으로 자주 입은 만큼 세탁도 많이 했는데 거의 변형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라 정말 대만족하고 있는 팬츠입니다. 그리고 또 입다 보면 뜯어지면서 뭐 이런 데미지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게 aging 되어 가면 더 이뻐질 거란 생각도 들어서 지금까지도 정말 자주 입고 있습니다. 겉으로 만졌을 때도 부드러우면서 착용감이 굉장히 편했고 사계절에 입기 좋으면서 어느 정도 핏감이 이렇게 유지가 탄탄하게 되는 느낌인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런 카펜터 팬츠가 이렇게 양측에 툴 포켓 있고 뭐 해머루프가 있다 보니까 좀 더 무게감이 실리고 좀 덧대어지면서 이렇게 예쁜 핏감을 더 잡아준다고 생각이 들어서 또 이런 카펜터 팬츠를 굉장히 또 좋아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폴라스케이트의 빅보이 팬츠입니다. 제가 입은 컬러는 피치 블랙이고 제가 입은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입니다. 저의 영상을 많이 봐주신 분들은 아마 빅보이 팬츠가 무조건 나올 거라고 예상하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laughs> 일단 핏 자체가 되게 와이드하게 정말 이쁘게 떨어진다고 생각이 드는데 빅보이 팬츠 입문용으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피치 블랙 팬츠고요. 그리고 살에 닿았을 때도 굉장히 부드러웠고 또 와이드하다 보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또 이 피치 블랙만의 장점이 코디가 굉장히 쉽다는 점. 다들 그러시겠지만 팬츠랑 신발의 조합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팬츠는 웬만해서는 거의 다 잘 어울려서 신발로 포인트를 가져가기에도 좋은 팬츠라 되게 무난하지만 또 되게 재밌게 착용하기 좋은 컬러고 그런 팬츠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팬츠랑은 이쁜 색감이 느껴지는 그런 신발들과 매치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블랙이란 컬러가 그 무언가를 압도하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핏감 자체가 좀 더 두드러진다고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자주 입었습니다. 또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상의를 포인트로 가져가기도 좋은 바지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팬츠를 정말 자주 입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블러의 올드스쿨 트윌 팬츠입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이고, 제가 이 팬츠를 자주 입은 이유 중 하나가 이런 자수 디테일들이 다른 바지에서 보기 힘든 대체제가 없다고 느껴지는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팬츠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 베이지 색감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베이지 색감이 잘 나왔고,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들과 굉장히 색 매치가 정말 착붙으로 잘 됐습니다. 또 이 트윌 소재다 보니까 막 입었을 때 이 제품도 좀 더 aging이 들어가면 더 맛있어지고 멋있는 핏감이 나온다고 생각이 들고, 이 소재 덕분에 이 와이드한 핏감이 이렇게 좀 떨어지는 실루엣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 색감과 뭐 핏, 이런 재미있는 디테일들 덕분에 굉장히 자주 입었고 좋아합니다. 이전에 보여드렸던 팬츠에 비해서 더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 코라서 정말 자주 입었던 것 같네요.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엑스트라 올디너리의 더블니 팬츠입니다. 제가 선택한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이고, 제가 그때 엑스트라 오디너리 팝업 스토어 가서 이제 반해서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팬츠가 왜 자주 손이 갔냐면 더블 디테일이 이렇게 밑단 끝까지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겨지는 이 실루엣과 이 이쁜 핏을 유지시켜주는데 이 부분이 입었을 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제가 또 그 당시 생지 데님 팬츠를 구하려고 하던 시기라 또 그게 잘 맞물렸고 또 생각대로 그만큼 잘 입었습니다. 또 별거 아닌 이유일 수 있지만 이 더블에 들어간 이 스티치 색깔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세미 오버한 핏이라 이렇게 골반에 걸쳐 입기에도 굉장히 이쁘고 끌어올려서 넣어 입어도 굉장히 이쁜 핏이 나온다고 생각해서 코디 범용성으로도 좋아서 자주 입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그 넣어 입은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팬츠도 배꼽 밑까지 이렇게 허리선을 가져와서 이렇게 넣어 입으면은 바지가 좀 많이 보이는 실루엣이다 보니까 이 더블 디테일이 더 돋보이고 이 팬츠의 핏이 좀 더 도드라지는 실루엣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넣어 입는 코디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코디 범용성도 굉장히 좋았던 팬츠라 좋았고요. 처음 입었을 때는 좀 빳빳하다 보니까 불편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더 자주 입었던 것도 있는데, 더 자주 입다 보니까 확실히 제 몸에 맞게 조금씩 늘어난 것도 있을 거고, 이제 원단이 조금 aging이 돼가다 보니까 지금은 생각보다 굉장히 편하게 잘 입고 있습니다. 처음은 좀 불편했지만 갈수록 역시 편해진다. 그리고 핏도 좀 그 빳빳한 느낌이 사라지면서 좀 이런 제가 입은 사용감이 느껴지니까 더 이뻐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aging 시키는 마음으로도 더 자주 입었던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폴라스케이트 빅보이 팬츠 더티 블루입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입니다. 네, 또 빅보이 팬츠가 나왔는데 뭐 사실 빅보이 팬츠의 핏과 그냥 그 감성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거의 비슷하게 자주 입은 제품들도 굉장히 많은데, 대표해서 피치 블랙과 이 더티 블루를 가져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더티 블루를 제가 이제 가을까지도 굉장히 자주 입었는데 이 색감 자체가 좀 시원한 느낌들 들다 보니까 특히 여름에 정말 주구장창 입었습니다. 이렇게 좀 저스트한 티셔츠와 이렇게 매치해서 이 바지의 핏을 필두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것을 좋아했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매치를 자주 했었고요. 이 팬츠가 또 범용성으로도 굉장히 좋았던 부분이 이 워싱 들어간 부분이 진짜 흙바닥에서 구른 것 같은 그런 색감이 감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 덕분에 빈티지한 거랑 잘 맞물려서 또 손이 자주 갔고요. 또 모든 비포이 팬츠가 포함되는 내용이긴 한데 아까 보여드린 스카르파 같이 캐주얼한 빈티지한 그런 신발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이 비포이 팬츠가 가진 감성 자체로 빼기보다는 조금의 믹스 매치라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정말 살짝 포멀한 정도의 이런 닥터마틴 일사육일 같은 더비 슈즈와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이 재밌다고 생각해서 손이 자주 갔습니다. 또 폴라스케이트만의 그 특유의 오묘한 색감이 감돌면서 은은하게 워싱을 표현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굉장히 매력적이라 제가 이 브랜드 팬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겹치지만 좀 다른 매력을 가진 이 더티 블루 컬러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네, 핏이며 색감, 워싱, 디테일, 퀄리티 정말 다 만족스러워서 굉장히 자주 입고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한번 제가 올해 자주 입었다고 생각하는 팬츠류 여덟 가지를 다뤄봤는데요. 네, 아마 저희 영상을 자주 봐주신 분들은 뭐 그동안 많이 봐왔던 제품이라고도 생각이 들고 뭐 이미 전부 다 유명한 브랜드들이긴 하지만 이런 브랜드에서 이런 아이템을 냈구나, 그래서 혹시나 취향에 맞는 아이템들이 있으시다면 다음 시즌이나 다다음 시즌까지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올해 잘 입은 팬츠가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드디어 저희 채널이 일만 명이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 지금도 막 엄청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이 크게 바뀐 부분은 없다 보니까 뭐 실감이 안 나는데 그래도 이 만 명이라는 숫자가 저희한테는 정말 큰 숫자고 감사한 숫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린다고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게 구독 누르는 것 자체가 사실 좀 귀찮은 일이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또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렇게 눌러주셔서 진짜 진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또 여러분과 이렇게 댓글로 소통하면서 좋은 글도 너무 많이 남겨주시고 또 좋은 정보도 남겨주시고 아, 이런 부분들 덕분에 정말 저희도 힘을 얻고 이렇게 열심히 일 년간 또 해본 것 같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